안녕하세요. 설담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건설업계 위기와 파급효과를 심층 분석하고 현재 상황 진단 및 미래를 전망해보겠습니다. 최근 건설업계는 전례 없는 어려움에 직면했습니다. 중견 건설사들의 연이은 법정관리 신청과 중소 건설업체들의 폐업 증가는 업계 전체를 뒤흔드는 구조적 위기의 신호탄입니다. 과연 건설업계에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으며 이러한 위기는 우리 경제와 국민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이천이십오 년 건설사 폐업 및 법정관리 현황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삼월까지 회생 신청 건설업체 수는 꾸준히 증가 추세이며 특히 신동아건설, 삼부토건, 대우조선해양건설 등 시공능력평가 오만 이백이 사이 중견 건설사들이 잇따라 법정관리를 신청하고 있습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폐업 신고 건수의 급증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한 달 동안 폐업한 종합건설업체는 이백십사 곳으로 이천이십이 년 한 해 전체 폐업 수치에 육박합니다. 이러한 폐업 증가는 단순한 경기 순환이 아닌 구조적 변화의 징조입니다. 위기의 근본 원인은 무엇일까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는 고금리 장기화와 자금 경색입니다. 건설업은 자본집약적 산업으로 프로젝트 착수부터 완공까지 막대한 자금이 투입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한국은행 기준금리 인상과 시중금리 상승은 건설사들의 자금 조달을 어렵게 만들고 이자 부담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피에프 대출 의존 건설사들은 현금 흐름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 침체와 미분양 증가 역시 건설사들의 어려움을 가중시키는 요인입니다. 주택거래량 감소와 미분양 주택 증가는 신규 건설 프로젝트 발주를 감소시키고 건설사들의 수익성을 악화시키고 있습니다. 건설 원자재 가격 상승과 인건비 증가 역시 건설사들의 부담을 더하고 있습니다. 피에프 부실화 역시 심각한 문제입니다. 부동산 개발 사업에 특화된 피에프 대출의 연쇄 부실은 건설업계를 강타하고 있으며 사업성이 악화된 프로젝트들이 중단되거나 지연되면서 건설사들이 공사대금을 제때 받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건설업계 위기는 한국 경제 전반에 걸쳐 심각한 파급 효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건설업은 우리나라 전체 취업자의 약 칠십팔 퍼센트를 차지하는 대표적인 고용 창출 산업입니다. 건설사들의 연쇄 도산은 직접적인 실업자 양산은 물론 관련 협력업체와 하도급업체까지 포함하면 그 파급 효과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또한 건설사 부실은 금융기관 건전성 문제로 이어져 금융 시스템 전체 안정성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지방의 경우 건설업 비중이 높아 지역 건설사들의 도산은 지역 경제 전체를 위축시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위기 상황에서 건설업계는 어떻게 생존해야 할까요? 대형 건설사들은 안정적인 재무구조와 다각화된 사업 포트폴리오를 바탕으로 위기를 극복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해외 진출이나 플랜트 사업 등을 통해 위험을 분산하는 전략도 필요합니다. 중견 건설사들은 대형사만큼 체력이 좋지 않고 중소업체만큼 몸집이 가볍지도 않아 어려움이 더욱 클 수 있습니다. 특정 지역이나 특정 분야 집중 시 리스크가 증가하므로 사업 포트폴리오를 재점검하고 새로운 성장 동력을 발굴해야 합니다. 중소건설사들은 자금 조달 능력 한계와 수주 경쟁력 부족 등으로 생존 자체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틈새 시장 공략이나 전문화 등을 통한 차별화가 생존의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정부 역시 건설업계 위기 극복을 위해 적극적인 지원 정책을 펼쳐야 합니다. 피에프 대출 부실 해결을 위한 금융기관 지원, 건설사 유동성 공급을 위한 정책금융 확대, 부동산 관련 규제 완화, 에스오씨 투자 확대 등을 통해 건설 경기를 부양해야 합니다. 하지만 위기는 곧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현재 위기는 건설업계에 강제된 혁신 기회를 제공합니다. 기존 관행과 비효율을 버리고 새로운 방식으로 사업을 운영해야 하는 상황이 혁신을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비아이엠 확산, 스마트 건설 현장 구축, 친환경 건설 기술 발전 등을 통해 건설업계는 생산성을 높이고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한국 건설업계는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위기 극복 노력과 혁신을 통해 더욱 강하고 경쟁력 있는 업계로 거듭날 수 있을 것입니다. 저희 설담연구소는 건설업계 위기 극복과 혁신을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고 지원하며 함께 미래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